아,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우- 왜요? 왜 우리는 돈 들어온 줄 알았어?
우리한테 돈
아니, 그냥 돈 들어온 줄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야, 좀 빠져, 임마. 아, 진짜.
엄청 맛있다.
그냥 갑자기 칼질을 쓰겠다.
아, 고맙답니다 하는데? 감사합니다 하는데? 엄청 맛있어, 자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죽천가? 오는 거 같은데? 온다. 저 죽겠네요. 어? 아, 나 안 따라온다. 잘못하면 따라간다. 아, 캠핑하네.
배달,
아, 어디, 어디지?
아, 짝집 거야.
아, 얘
루인이 한복판에 있나 본데?
Oh my god.
저걸 풀렸어요.
어, 보인다. 외꾸가 보인다.
No. 제이버티, 아,
그래도 독 중독되기 전에 한 대 맞으셨네.
뭐야, 어, 어, 잠깐만. 아니, 여기 우리 있구나, 몰랐어, 진짜.
어이?
네, 네, 과감하게 푸셨습니다.
부시셨네?
건방, 건방지길래
응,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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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건방졌습니다.
안 좋은데.
다시 가는 중.
No.
건방진 자식. 넘어가세요.
와우.
오케이. 뭐, 기본 아닙니까? 이 정도야, 뭐.
아, 잠깐만, 아, 나,
아, 맞다.
안 돼. 그, 한방 딱 해야 돼.
씻어야 되는데. 아, 씻어야 되는데. 이거.
짝집 쪽 언덕 돌리는 중.
아, 또, 소멸당하고.
잠깐만요.
아, 판자가
아,
집중한다, 집중한다.
없네?
앞에, 앞에, 앞에. 나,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어디, 어디 계시지?
어디에요? 어디에요?
아, 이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아, 짝집에서 판자 없는데.
짝집에 오세요.
짝집 오라고?
네, 돌려. 짝집 앞에 돌리고 있으니까 일로 와도 돼요.
아, 판자
누구지?
오케이.
아, 저, 저, 집 갔어.
누구요? 몰라.
아, 나 주차장에 쓰레기. 아, 그 끈질긴 녀석.
판자, 판자, 판자.
환자 있는 건 바꾸면 됩니다.
진짜 안 돼.
오케이.
미안.
아이, 손가락질 하려다가 <laughs>
응.
손가락질 하려다 터뜨렸어.
오케이.
아니, 세림, 세림 커버 안 되는데, 세림 저 직처잖아요.
오케이. 네네.
하나 더 돌아가고.
도와주러 가고 싶은데 내가 공감이 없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 가운데?
저쪽 반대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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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가운데?
어, 그쪽으로 쭉 가시면 있어요.
아, 그래?
뭐야, 다가?
예.
다가, 다가, 어디야? 온다.
지금 맞으면 안 돼.
그래서 다 씻어버려. 차라리.
아, 나, 나도 씻을, 나도 씻을 칠이 있어요.
어, 다 씻어버려.
와우.
이렇게 튀, 튀는 것도
안 돼! <laughs>
아, no.
처한다.
내가 대신 맞아줄게. 내가, 내가 대신 맞아줄게. 내가 대신, 내, 내가 대신, 내가 대신. <laughs>
조금 이게.
과감하게 커버 한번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과감한 커버.
오케이.
그러네, 살리네.
제리디아님이 커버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일어나시면서.
칠 거예요. 아,
어, 아, 어.
코스모스로 해야 될 것 같아. 코스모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찢어지시고.
으로 튀겼나요?
저, 예, 저한테 와요.
아니요,
저
짝집 판자 있겠지?
잠깐만. 나,
같은 곳으로 가네.
아니요, 저한테 없어요.
어.
아, 판자 쓰세요. 판자 쓰세요. 오케이.
저한테. 게임도 필요 아니고요.
네. 어?
발전기 돌려.
깜짝아.
네.
저기, 지금 저 버그 있는 거 봤어요. 차 위에 나무가 그 떠 있어요.
정말 놀라운 버그군요.
네. 저거 보이세요?
안 보여요?
가영사마 보이세요?
안 보여요. 어디요?
아니, 저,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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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어, 쭈그렸어, 쭈그렸어, 쭈그렸어.
그 건전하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필요.
아, 이,
아, 왜 이랬어요? 뒤통수를 후렸어요.
아, 이제
죄송해요. 아, 안 돼.
아,
내가 돌려야 되는데.
역시 여자는 서른이 되면은 해진다.
글로 갔어, 글로 갔어, 글로 갔어. 지금 발전기 본대로 갔어. 무슨 얘기예요? 서른이 돼야 된다니.
칼찌다, 나. 칼찌인 척.
혹시 발전기 돌리는 거 있으세요, 세리님?
에이!
가자! 아, 칼찌 같은 건 없었다.
발, 발전기 돌리는 거 있으신 분?
아니요, 저 지금 어그로, 어그로 잠깐
나 커버 중.
아, 네네.
다가 어디로 갔어? 저쪽 갔구나.
네네.
저도 커버 좀 칠게요.
어, 뭐야, 뭐야, 왜 길 뚫렸지?
오케이, 커버 제대로 됐다. 안 돼.
아, 잠깐만, 여기 방금 판자 뚫렸는데.
아이, 잠깐만, 안 돼!
내가 너의 판자가 되어줄게.
아, 아이씨, 아이, 막은 게 됐잖아. 짜증나.
바깥쪽으로 돌아야 돼, 할 때. 키리님이 살리실 건가?
아니, 젠장, 선택하면 좋겠다. 왜 여기서 있었니?
No. 아, 꼈어, 뭐야.
왜, 왜 여기서 걸린 거야?
안녕하세요. 살인마 누구예요?
확실히지.
예상대로.
아, 루인 왜 이리 안 맞춰줘? 저는 좀 멀리선 돌리고 있어요, 지금.
전 짝집 앞에 있는 거 돌리는 중. 키리님 짝집 먹으러. 돌담 쪽으로 가시는 중. 아, 아우지 가겠다.
이건 돌릴 수 있겠다.
아니,
그냥 따라갈게요.
음. 루인 있나요?
아, 좀 한 번도 못
저도요. 음, 나 걸린 것 같은데 판자 어딨지? 좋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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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니, 노발 너무 차기 러블리.
칼치 있어라.
어, 없어, 없어. 느낌이 없어.
아,
오케이, 이거 막을 수 있다.
오케이.
얘가 헛방질했어. 근데 제가 오래 못 버틸 것 같아.
가는 것 같거든요.
필요한 사람이 있을까요?
치료 아무도 안 하는데?
아, 진짜요? 쏘리. 가운데 있는 사람, 지금 뛰는 사람.
열쇠 나왔어요.
열쇠가 나선 다시 가요. 감상이 있나 보다.
빨간 열쇠가 나왔어요. 전 멀어서 안 살리러 가요.
아무, 어떻게
감상도 없는데?
뭐야, 아무도
아무도 안 와? 너무한다, 이분들.
갑니다.
내가 가고 있어요.
음.
저부터 가.
에이스 걸어서 온다고.
아, 저 걸렸어요.
어, 미친놈아, 덧 없어. 치료나 해.
이렇게 저기부터 여기까지 걸어서 와. 아우, 짜증나.
뭐요?
응?
아!
이 소리가 왜 나?
잘못 때렸어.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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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선생님 막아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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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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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어, 나갔어. 나갔어.
거기 지나가지고 나가.
죄송해요. 아, 여기 판자, 판자, 판자. 와, 이걸 안 내리?
아, 맞았네.
아, 까비.
안 내리면 맞는 거지.
네, 내려서 맞았네.
<laughs>
응, 응. 아니, 아니, 그거를 안 내려가지고 약간 나 같으면 내렸거든. 그래서 와.
일단,
오십 퍼센트.
다시 터널링 가요. 안녕하세요.
가자.
어, 여기에, 여기에 그거 있어. 터널 있다, 여기. 판자 있는데, 여기. 판자 앞에 터널 있어.
소실.
못 부셔. 배가 안 타가지고.
아, 엄.
거기 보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직 안 타서 안 보이는 거네, 그러면.
어, 아직 안 타서.
토템 세 개째.
판자
역시 안 쓰길 잘했어. 난 판자 검사해. 쫄다 죽었다.
아, 쫄다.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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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내려, 이 자식아.
<laughs>
야, 시계, 시계, 시계. 나와봐, 좀. 끝났어. 아, 실력을.
여기 판자 있어.
와우, 땄어. 딱까지 쭉 가봐야지.
쭉 가세요. 제가 뒷 커버하고 있-
금방 없어요. 짝집?
끈질긴다. 아니, 저 되게 끈질기네, 저거 진짜.
여기, 여기, 여기 판자, 여기 판자, 여기 아. 키리님이 안 보여.
저기 있어, 저기.
아,
아,
진짜
나는 뛴다. 음.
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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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이 잘한다.
나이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니, 하나님, 이, 잠깐만. 안 가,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저도 안 갔어. 저도 여기 있어. 저도 여기 있어요. 이제 가야지. 돌릴 걸 그랬다. 음, 이거.
너무하다.
음, 발전기 돌리는데 튀겼다. 뭐야?